안녕하세요, 냥냥입니다. 민낯인 듯 자연스럽게 톤업시켜주면서 화사한 피부를 연출해주는 비타민 톤업 크림을 아시나요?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로 올리브영, 랄라블라, 롭스 등에서 이미 입소문을 타고 품절 대란을 일으킨 브랜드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BRTC라는 브랜드인데요. V10 톤업 크림을 한번 소개해볼까 해요. BRTC V10 톤업 크림은 무려 10가지 비타민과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 함유로 바를수록 생기와 화사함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우선 컬러는 이렇게 백색이에요. 백색의 컬러인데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이렇게 뻑뻑해지거나 그런 느낌이 별로 들지가 않아요. 얼굴에 한번 직접 발라볼게요. 적당량 발라줘야지. 우선 바를 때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뻑뻑하거나 그런 거 전혀 느껴지지 않고 굉장히 산뜻함도 느낄 수 있고 바르니까 이쪽 얼굴은 굉장히 시원해요. 쿨링감도 있어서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느껴지시나요? 자연스럽게 톤업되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용감이 굉장히 산뜻하고 촉촉해요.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이 제품을 사용하고 밖에 나갔다는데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건조해진다거나 그런 게 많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아까보다 많이 밝아졌죠. 미세먼지 흡착 방지 및 블루라이트 차단까지 해주는 톤업 크림.